안녕하세요. 운동 10계명입니다. 이번에는 보홀 스쿠버 다이빙 투어 여행 영상입니다. 얼마 전에 기록적인 폭설로 전국이 난리 났던 그 시기에 필리핀 보홀을 가게 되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폭설 다음 날이라서 원래는 저녁 8시쯤 출발이었는데 당일 아침에 새벽 1시로 연착되었다는 걸 미리 알게 되었고 이제 저녁 운동까지 하고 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항 가다가 새벽 3시까지 연착됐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티켓팅하면서 카카오 여행자 보험을 가입했었는데요. 연착 시간에 따라서 보상을 해주는데 4시간 이상이라서 숙박을 포함해서 총 30만원까지 보상을 해주었습니다. 라운지를 이용해도 되고 음식을 먹어도 되는데요. 인천공항에 12시가 넘은 모습입니다. 입국 심사와 짐검사까지 정말 빨리 했는데요. 한 15분 정도 걸렸나?
몇 시야? 정확히 12시네?
배가 고파서 KFC를 먹고 음료수를 먹으면서 비행기를 기다렸습니다.
공짜 바지다 개꿀.
여행자보험 꼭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공짜 공짜.
드디어 출발합니다. 일출 시간 비행에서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약 4시간 30분 비행 후 필리핀 보홀 팡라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플랜은 밤늦게 도착해서 자고 일어나서 출발인데 연착이 7시간 정도 된 덕분에 바로 출발하는 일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바다로 가겠구먼.
입국 심사가 끝나서 또 줄이 있어서 뭐지 하고 봤는데 짐 검사를 또 하네요. 술병 제한 같은 걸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걸리면 세금이 엄청 비싼 것 같아요.
저는
이제야 진짜 여행 온 느낌이 드네요.
여기다 장비 빌리시는 거예요?
네. 수온 잘 모르시죠? 지금 수온 온도.
수온 여기 30도, 31도에서 30도. 근데 스쿠버 하면은 내려가면 29, 27도.
29, 27이면.
숙소는 이곳 Adela인데 저희 다이빙 리조트가 full booking이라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숙소를 잡아주셨어요.
Adela 리조트.
한국인이 정말 많았는데 1층에는 서울 백반이라는 식당이 있었습니다.
그런 게 있을 리가.
음식을 사 먹어본 건 아니고 조식만 먹었는데 조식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맛있진 않았어요. 숙소에서 옷만 갈아입고 바로 이동합니다.
도착하고 바로 떠난다.
이곳이 바로 오션플레이어 보홀입니다. 작년 오션플레이어 세부에 갔었는데 같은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으로 이곳이 최근에 오픈해서 시설이 엄청 깨끗해요. 이게 조식인데 늦어서 양은 많지 않지만 진짜 맛있었어요. 스쿠버 수트를 입었습니다. 전체적인 포인트 브리핑을 듣습니다. 오늘은 알로나 비치에서 출발하는데요. 이때는 낮이라서 몰랐는데 이곳이 보홀에서 가장 유명한 번화가였던 것 같아요. 다이빙 케이스에 고프로를 넣어서 그런지 소리가 이상하네요. 죄송합니다. 이때 한국이 엄청 추웠고 영상을 편집하는 오늘도 이렇게 추운데 따뜻한 영상을 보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하네요. 약 6년 만에 보홀 방문이면서 스쿠버도 오랜만이라서 긴장했습니다. 공기통에 200바 확인하고요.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드디어 공기를 빼고 입수합니다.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aughs> 머리가 자유분방하네요.
they want the credibility,
첫 다이빙의 목표는 우선 부력을 찾는 거였는데요. 잘 안돼서 오르락 내리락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이빙 컴퓨터인데 없을 때 몰랐는데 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꼭 필수템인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서 가민 컴퓨터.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네, 들어가자마자 발견한 니모. 네, 이렇게 여유로운 척 주변도 둘러보지만 불안한 마음에 컴퓨터를 계속 확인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지 체크합니다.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이뻤는데 제 고프로 11이 이것들을 다 담지 못했습니다.
What you got, what you bring, how you fight in the ring, how you take a fucking swing. Do you got heart? Are you mean? Got some scars, got some
그래도 얕은 수심에는 이제 붉은 빛이 좀 있어서 색감이 되게 예쁘네요. 약 40분의 다이빙 후 올라와서 세팅되어 있는 음식들입니다. 다이빙이 힘들어서 끝날 때마다 음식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요. 과일이 진짜 맛있어요. 총 3번의 다이빙을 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원래도 얼굴이 좋진 않지만 피곤해서 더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알로나 비치입니다. 네, 이때 일행분이 유튜브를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아직 부끄러워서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아쉽네요. 332명이 될 수 있었는데. 숙소에서 씻고 진짜 기절했어요. 저녁을 먹기 위해 오션플레이어 리조트에 가고 있습니다. 이날 하루가 정말 길었는데 영상을 많이 찍지 못해서 조금 짧게 느껴지네요. 네, 이렇게 보홀 스쿠버 투어의 첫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